종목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이데일리ON 주태영 파트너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파트너님 우선 이 질문부터 먼저 드리려고요.
네.
시장을 어떤 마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때예요?
네. 어, 시장을 바라볼 때 우리 어, 현재 위치가 가장 중요하겠죠.
예.
다우지수나 나스닥 지수를 바라보면서 어, 올라가게 된다면 우리 종목들도 따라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특히나 엔비디아나 이런 테슬라 같은 종목들이 하락하고 상승이 나올 때 그런 관련주들을 어, 매수하면서 대응하신 거 아주 좋은데, 일단 추세선을 좀, 추세선을 이용을 하셔서 매수점으로 좀 삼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저항선에서는 한번 쉬어가는 그런 전술이 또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추세선에 따라서 지지 여부, 저항 여부를 잘 따져보는 게 중요하다.
네.
그러한 시선으로 시산을, 시장을 바라보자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연관성이 깊은 어, 다우 차트부터 좀 볼까요?
네네. 자, 이 다우지수 같은 경우 연중 최고점으로 올라왔거든요. 자, 그래서 어, 투자자분들이 되게 관심 있게 바라보면서 그럼 우리 장도 올라가는 상황이 펼쳐지겠다라고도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우지수가 간밤에 어디까지 올라갔었는지 제가 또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 지금 어, 투자자분들이 많이 주목을 하고 계신 게 전고점을 지금 돌파를 하면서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왔어요. 자, 그 라인들 어느 저항선을 현재 찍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과거 히스토리를 보면 고점 라인들하고 그대로 연결된 이 파란색 추세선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 추세선을 찍고 꼬리를 달고 살짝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십일월에 또 대선이 또 있죠. 미국의 대선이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위로 올라가면서 한번 어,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위에 있는 저항선 수치도 한번 살짝 살펴볼게요. 자, 위에 있는 저항선 수치 같은 경우에는 사만 이천팔백 포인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일, 어, 저항선을 찍고 조정이 살짝 나오긴 했지만 나쁜 그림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단기 조정이 나와도 한번 지지를 하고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라인들도 옵니다. 일단은 어, 중점적으로 살펴볼 라인이 사만 천칠백 포인트를 지지를 하고 조정이 나와도 지지를 하고 반등이 나올 경우에 저 위에 있는 저항선, 최고점 저항선 라인은 어제자 그 고점이죠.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한 번 더, 어, 다우가 올라가면서 관련주들도 또 같이 올라가면서 우리 장도 한번, 어, 상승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어서 이 나스닥 지수도 보겠습니다. 다우와 마찬가지로 이 최고치를 썼거든요.
네네.
어떻게 보면 됩니까?
자, 나스닥 차트도 다우하고 비슷해요. 저항선을 찍고 나서 또 조정이 살짝 나오고 있거든요.
음. 예.
자, 그 그림을 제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중요한 라인에 지금 와 있는데 과거에서 보면, 과거 히스토리를 보면 저점 라인하고 그대로 연결한 라인들이 있어요. 자, 그 라인들을 위에서는 이게 찍고 반등이 나왔던 그런 차트들인데 조정이 한번 나왔다가 밑에 있는 지지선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어, 나스닥 간밤에 올라갔는데 위에 있는 저항선을 또 딱 찍고 끝이 났죠. 찍고 살짝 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 마찬가지 이 차트는 이제 위에 있는 저항선을 한번 봐야 되는 그런 차트거든요. 자, 나스닥 같은 경우에 엔비디아하고도 많은 연관이 있죠. 이 나스닥하고 연, 어, 엔비디아하고 연관이 있는 그 차트도 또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텐데 일단은 제가 요 라인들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른쪽 라인을 한번 보시면 빨간색 추세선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추세선 같은 경우에 한 번씩은 꼭 찍고 나서 빠졌던 라인인데 과거 차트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일봉 고점을 찍은, 찍은 상황에선 조정이 나오고 그 위에서는 지지선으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연두색 저항선 찍은 라인은 단기 저항선으로 보시고요. 저, 제, 어, 지금 그림상 W자 반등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한 번 더 여기서 위에 올라가게 된다면 이 빨간색 추세 저항선, 이 추세 저항선은 뚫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수치가 만 팔천이백육십 포인트로 보이는데 요 라인들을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한 번 더 level up 되는 차트로 어, 과거에 만 팔천육백칠십일 포인트 찍었던 어, 과거 칠월 십일일자 그 라인들을 한 번 더 고점을 도전을 하면서 지수 상승이 한 번 나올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또 엔비디아 차트를 또 보면서 이따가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만 팔천이백육십 선, 이 포인트 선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테슬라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나스닥에 뭐 엔비디아도 있지만 테슬라 먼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테슬라 차트 같은 경우에 제가 저번에도 한번 나왔을 때 저항선 한번 찍고 빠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그 저항선을 뚫고 나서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제가 한번 더 갈 수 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죠.
네.
그 저항선까지 찍은 상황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테슬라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관련주나 이차전지 관련주를 어, 들고 계신 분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고 있는 그 차트죠. 자, 테슬라 차트가 올라가면 자율주행 관련주도 같이 올라가게 되니까요. 자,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되고, 자, 과거를 보시면 어, 삼각수렴 중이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라인들을 지지를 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삼각수렴 중이었습니다. 그 삼각수렴이 이 파란색 저항선이었는데, 자, 과거에 어, 테슬라 저항선을 찍었을 때 관련주들이 이십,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테슬라 추세 저항선을 찍었기 때문에 매수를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 다음날도 보시면 어, 추세, 어, 테슬라 저항선에서 팔 퍼센트 넘게 빠졌던 그 그림도 보시면서 관련주들도 같이 빠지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삼각수렴 구간을 뚫고 올라간 상황이고요. 어, 꼬리를 달고 내려오지 않고 위에 있는 저항선을, 어, 지금 딱 찍고 끝난 상황이죠. 자, 이거 바로 위에 있는 저항선이 이백사십팔 점 오 불인데요. 이 저항선을 한번 뚫고 올라가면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수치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연두색 저항선이 위에 이백, 어, 이백팔십 불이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그 이백팔십 불 저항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그림이 마련이 되겠고요. 저 이백팔십 불 저항선 라인을 한번 찍으면 한번 매도 관점으로 국내 어, 자율주행 관련주나 한번 매도, 매도 관점으로 한번 보셔서 조정 시에 재매수 전략으로 한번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이백팔십, 예, 이백팔십 불입니다. 테슬라는 저 저항선 보시고, 예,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백사십팔 선 돌파 여부 일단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백팔십 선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재매수는 전략으로 이 테슬라를 바라봐도 좋다라고 언급을 주셨습니다. 간밤에 칠 퍼센트대 급등을 보이기도 했고 우리 증시로 돌아와 봤을 때 자율주행 관련주라든지 이차전지 관련주와 많은 상관성을 아, 지니면서 이런 동향을 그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럼 기다렸던 엔비디아 우리 살펴볼까요?
네. 자, 엔비디아 차트가 예전에는 저 밑에 있는 지선까지 빠지면서 한번 W자로 올라갈 거라고 보였는데, 자, 지금 상황은 또 그래프들을 틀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메이저들이 지금, 어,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현재 구간에서는 삼각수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삼각수렴 구간이냐면, 자, 백사십 점 칠 불에서 그대로 연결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시청자분들, 어, 차트에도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거 저점에서도 일, 저, 일봉 저점과 저점 라인들을 이렇게 연동을 하시면 밑에, 어, 백오 불 정도 되는 지지선 라인들이 지나가고 있고요. 요 지지선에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현재 그림 같은 경우에는 W자 그림을 그리고 있죠. 자, 밑에 지지선에서 저항선이 왔다가 다시 한번 지지선을 찍고 저항선을 한번 찍을 차례죠. 자, 이렇게 저항선을 찍으러 가면 W자 그림이 마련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위에 있는 저항선 어디 라인을 또 뚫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이십오 점 삼 불 라인을 뚫게 되면 위에 있는 다시 크게 올라가면서 백삼십육 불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마련이 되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삼각수렴 구간 W자 반등으로 나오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고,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들은 삼각수렴으로 봤을 때 두 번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위에 있는 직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라인 백삼십육 점 사 불 정도 되는 저 연두색 저항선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나라 관련주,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뭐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니까 그런 종목들도 유심히 보시면서 현재는 매도를 하시는 라인이 아니라 매수를 관점으로 다가가셔야 하는 상황입니다.